Big kiss for you.
자, 30레벨부터 이 게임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데 32레벨을 뚫으면 들어갈 수 있는 인던입니다. 인던. 고블린 동굴 1인 던전으로 들어가서 깨면은 이렇게 아이템, 장비를 얻을 수 있거든요. 자, 이거를 깨가지고 장비를 좀 맞추고 좀 강해질 수 있는 던전이 나온 것 같아요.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오, 동굴 깊은 곳으로 이동하라는데 광산 수레. 자, 광산 수레 타고 동굴 깊은 곳으로 이동. 이게 도난당한 양철 인형이네. 큰 무언가에게 공격당해 찌그러진 흔적이 보인다. 제가 죽여야 되는 거지? 이놈 새끼들. 이놈의 새끼. 우와, 고블린은 애석하게도 내 상대가 안 되는구만. 응가시야. 이럴 때 그냥 귀찮으니까 휘린드로 깔끔하게 정리. 오, 뭐야. 한 번에 잡자 그냥. 이럴 때 쓰라고 휘린드가 있는 거거든. 아, 잠깐만, 죽어. 오오오오오오오오. 이렇게 위급한 상황엔 방패 스탠스가 최고죠. 야! 야! 안 돼! 죽어! 나 진짜 죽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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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어! 방어! 계속 방어해! 좋아! 살 수 있어! 이게 워로드지! 이게 워로드의 진면목이다! 아! 아니, 고블린이 이렇게 강할 줄 몰랐지. 갑니다. 이번 방심 없이 갑니다. 아까 못머리를 해가지고 너무 아니라 했었죠? 못머리? 수. 돌격 강타! 정말 스마트하게 해치우겠습니다. 응가시야. 굉장히 빡세. 야. <laughs> 천천히 가자. 체력 채우면서. 역시 인던은 우습게 보면 안 돼. 돌격 강타! 지금이다! 휘린드! 좋아. 정말 나쁘지 않았죠? 오케이. 이렇게 아까 내가 바랬던 그림이 이런 그림이야. 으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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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완전 <laughs> 다리우스인데 이거. 와, 여기는 좀 고블린 킹에다가 고블린 전사 좀 많아요, 고블린이. 이거는 묘인이로 한번 한 명씩 끌어와 볼게. 뭐야, 뭐야. 무조건 다 같이 싸워야 되는 거구만. 한 명씩 끌어볼게요. 묘인이를. 오케이.
다리우스. 한 번에 가볼까 한번? 고블린킹! 자, 다 모아가지고 한 번에 처리를 해야 돼. 다리우스, 다리우스! 다리우스 궁각! 다리우스 궁각이죠? 다리우스 궁각! 3명. 트리플 킬. 자, 지금 이 상태에서 방패 스탠스 바꿔가지고 들어가 봅시다. 우와! 다리우스다. 끌어오는 스킬까지. 뭐야 이 조밥들. 자, quadra kill 각이죠? 하나, 둘, 탕, 탕. Quadra kill. 활강훈련! 돌격강타! 한 명, 두 명, 트리플 킬. 워로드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재밌어. 이게 호쾌한 그런 맛이 있다니까? 뭐야, 저 커다란 거 뭐야. 고블린 던전이 아니었나? 동굴의 약탈자랑. 아, 양철인형! 양철인형이 졌어. 아, 고블린이 저 풍뎅이 잡으려고 양철인형 훔쳐간 거구나. 야, 체력 5만인데? 혼자 잡을 수 있을까? 돌격강타! 해보지 않고는 모르는 법이지. 자, 사냥할 때는 항상 원형 원을 그리면서 돌면서 이런 거 나오면 피해주시고요. 빠 피해주시고 다시 접근기로 공격을 이어가 줍니다. 안돼! 피해! 회피 성공! 비린드로 잡몹 처리! 좋아, 여기서 제가 보기엔 방패 스탠스로 바꾸는 게 나을 것 같군요. 방패 스탠스! 방패 스탠스는 적의 공격을 막으면 연속기를 쓸 수 있기 때문에 하나, 둘, 셋! 막아! 와! 방어 성공! 반격! 자, 돌아줍니다. 돌아주세요. 돌아주세요. 이거는 돌면서 피해야 돼요. 가까이서 아까처럼 방패로 막았다가는 쉴드량을 뛰어넘는 데미지가 나오기 때문에 너무 아프죠? 엉덩이 밀기! 한 번, 두 번, 세 번 치기! 아따! 내가 죽다니 뭐야 이거. 아, 아쉬워라. 아니 왜 내가 죽었지? 설마 처음부터니? 아, 처음부터야 이 개같은. 잠깐만, 나 포션은 왜 없어? 아니 포션도 없는데? 이거 깰 수 있나 이러면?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컨 오졌어. 지금 컨 오지고 있어 나 지금. 단 한 번 본 것만으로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는 사람 누굽니까? 정지복이죠.
바깥쪽 한 번, 두 번, 세 번 치기, 방패치기. 또 돌면서 얼음 발사죠? 계속 돌아주면서 때려주면 됩니다. 이렇게 멈추지 말고 계속 원을 그려주셔야 돼요. 또 포션 마셔주고 방패! 이것이 호쾌한 방패 액션이란 것이다. 방패 러쉬! 오, 잡았다! 아, 굉장히 힘들었어. 동굴의 수호자 기갑 장갑. 포션 없는 상태로 하는 게 더 잘하시네. 아니, 아까는 초회차였고 이번에 한번 해봤으니까 좀 하는 거죠. 어떻습니까, 여러분? 처음으로 들어가 본 거고요. 확실히 이게 재밌네요. 이제 진짜 재밌네요. 육성 단계는 사실 RPG 게임이 다 그렇다시 약간 지루한 면이 있을 수 있어. 하지만 이제 레이드부터 이 게임의 진가가 나오고 있죠. 1인 레이드거든요. 이거 파티메이커 못 들어갑니다. 딱 패턴도 그렇고 뭔가 공략하는 느낌이 나면서 충분히 재미를 느낄 수 있는, 물론 죽으면 빡치겠지만 깨는 좀 희열을 좀 느낄 수 있는, 너무 쉽지도 않고 적당한 난이도 잘 맞춘 것 같아요. 저는 레이드는 합격입니다. 이거 되게 레이드 재밌어요. 여러분 어떻게 봐셨는지 모르겠지만 직접 플레이한 입장에서 레이드 정말 재밌었습니다. 자, closed beta 서비스 중인 에어 오픈 베타가 기다려집니다. 첫 번째 레이드 이렇게 보여드렸어요. 어때요? 참 쉽죠? 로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